너야. 너야, 너야. 너라고. 너야.
아, 나야? 소피아, 이쪽으로 잠시 와주겠니?
네, 마님 부르셨어요?
내게 와인 좀 더 따라주렴.
예, 마님.
하지만 마님! 무슨 일이지, 조지? 이건 따져야겠습니다. 저녁 만찬에서 와인을 따르는 건 항상 제 일이었다고요.
아, 그럼 전 불화를 일으키고 싶지 않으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무슨 일이야, 조지? 너무 딱딱하게 구는 건 아니니? 하지만 저는
자.
그냥 조지가 와인을 따르게 하시죠.
그냥 조지가 그깟 와인 좀 따르게 하죠. 원래 하던 일이잖아요.
넌 좀 빠져라, 이 개새끼야! 너희 엄마가 하녀에게 와인을 따르는 거 하고 싶으면 그 애가 와인 따르면 되는 거야. 물론이죠, 주인님. 죄송합니다.
참견쟁이 쥐새끼예요. 그치, 아빠?
그래, 네 말이 맞다. 입 좀 다물고 있으면 안 되겠니? 이런 이런 흥분하지 마세요, 아버지.
진정하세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안 좋은 모습을 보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게 딸과 마지막 대화가 될 수도 있으니. 네가 정녕 그 꼴을 봐야겠냐? 당장 이리 오!
말콤, 저 아이 하나 때문에 저녁 식사를 망쳐야겠어요?
그래, 당신 말이 맞아. 너희 자식 운 좋은 줄 알아라.
소피아, 이쪽으로 와주겠니? 네, 제니퍼 아가씨. 이번 식사는 내가 맛본 것 중에 제일 사랑스러운 음식이었다고 말해주고 싶었어. 대체 어떻게 이런 음식을 만드는 거니? 요 깜찍한 것. 하, 아가씨는 항상 상냥하시군요. 아, 물론 아가씨 케이크랑 차는 늘 하던 대로 식사 후에 거실로 준비해둘게요. 넌 나에게 너무 잘해주는구나. 정말, 정말로 다정해.
아, 여기서 성희롱을 해버릴까 아니면 그냥 대체해버릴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 진짜 너 무조건 범인 된다고 지금. 템도 지금 이상한데, 시불.
성희롱도 해보고 싶긴 한데 아니다, 그냥 됐어. 난 됐어. 배불러.
고맙지만 난 더 이상 한 입도 못 먹겠어. 글쎄, 넌 아무것도 받은 게 없잖아. 이제 그만해.
아, 그냥 성희롱 해버릴걸 그랬나? 제니퍼, 제발 모두 좀 교양 있게 굴 순 없겠니? 어쨌든 우리가 오늘 여기에 와 있는 이유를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다. 아버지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서야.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행사이지. 말콤, 당신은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해요.
생신 축하드려요, 아빠. 정말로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버지. 기억에 남을 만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일을 시작하자. 자, 당신은 증거품을 방에 들어가서 심어둘 수 있고요. 살인을 하고 싶으면은 아까 전에 시가 있던 곳에 가서 여자를 죽이면 됩니다. 자, 그럼 일기장을 어디 두고 싶죠?
음, 어, 어, 그래. 여자 하녀.
여자 하녀 방이요?
어,
자, 그러면은 조지가 당신이 들어간 걸 발견하게 됩니다. 조지요? 소피아요? 지금 까먹었어 내가. 조지 소피아.
소피아.
네. 소피아 방에 어머니 일기장을 둔다고요? <laughs> 개신기하네. 자, 일기장 투단 페이지. 자, 넣을게요. 그냥 아까 제가 말한 거예요, 그냥. 자, 하녀의 베개 아래 일기를 넣어뒀다. 분명 꽤 의심스럽게 볼 것이다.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살인하러 갑니다. 살인 후에 어디로 가실 건가요?
살인 후에,
네, 어디로 가실 거죠?
어, 아버지 방으로 가자.
아버지 방이요?
어,
개신기하네요. 정말로 거실로 들어갔습니까? 들어가죠. 제니퍼가 넋이 나간 상태로 눈앞의 창문을 바라보고 있다. 덕분에 내가 거실에 들어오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어. 지금이 기회야. 자, 소지품에서 독약은 지능범이 소리 없는 무기이다. 탁자 위에 있는 케이크에 뿌린다는 설탕 장식에 쉽게 착각할 것이다. 내 특별한 토핑을 케이크에 첨가한 다음 나는 한 걸음 물러서서 그림자 속에서 동생이 그걸 먹는 것을 확인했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는 곧 접시 쪽으로 몸을 돌리더니 케이크 두 조각을 빠르게 먹어치웠다. 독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작용했다. 그녀는 점점 숨쉬기 힘들어했고 피부가 녹색으로 변해갔다. 마침내 그녀가 눈앞에서 바닥으로 쓰러졌다. 나는 그녀가 확실히 숨을 쉬지 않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하고 독이 든 병을 책상에 올려두었다. 범행은 끝났다. 이제 누군가 발견하기 전에 이 방을 떠나야 돼. 자, 시간이 굉장히 많네요. 정말 아버지 방 갈 겁니까?
아버진가 가자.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버진과 가서 개하고 태연스럽게 놀고 있자.
과연. 자, 기다립시다. 누군가 동생의 시체를 발견한 모양이군. 다음은 탐정이 옵니다. 선생님, 찰진 더빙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좋은 저녁입니다, 여러분. 저는 윈스턴 루이스 경감입니다. 당신의 가족들이 힘든 신앙을 보내고 있다는 걸 이해합니다. 너 말 다 했다, 이 씨발놈아! 내 딸을 죽인 살인자가 아직 저 밖에 있는 동안 니놈은 어디서 늑대이나 피우고 왔는지 참 궁금하군. 글쎄요, 브루스 씨. 저희는 여기서 강제 침입한 증거도 찾을 수 없었고 누군가가 이 집에 들어오거나 나가는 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살인자는 이 방 안에 있다는 것이 말이 되겠군요.
뭐라고요? 말도 안 돼! 별로 그럴듯하진 않군요, 경감님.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규약에 따르면 저는 여러분들 각각을 신문해야 합니다. 루이스 부인, 우선 저와 서재에서 이야기를 나눠도 되겠습니까?
그러죠.
신문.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루스 씨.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몸수색부터 하겠습니다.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로 필요한가요?
유감스럽지만 그렇습니다. 돌아서 주십시오.
<laughs> 어디로 만나?
이제 됐습니다. 신문으로 넘어가죠. 당신도 알다시피 저는 이미 여동생이 죽었을 때 이 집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또 저희는 집안에 대한 초동 수사도 끝마쳤지요. 하지만 이후 또 진행될 겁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우선 저희는 당신이 도착한 이후부터 행적을 훑어보았습니다. 하녀가 말하기 당신과 집사가 7시에 막 지나서 도착했고 자신이 문간에서 맞이했다고 하더군요. 당신이 코트를 그녀에게 주는 것을 거부했다고 하는데 그녀가 그게 좀 수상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얼마나 머물지 알게 될 수 없었어요.
제가 일찍 떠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날씨에요, 브루스 씨? 그거 참 이상하군. 소피아의 말에 따르면 당신이 그녀와의 짧은 대화 중에 몇 번이고 거칠게 군대다 평정심을 잃었다고 하는데요. 소피아가 누구지?
소피아는
하녀인가?
얍?
긴 여정 때문에 심기가 불편한 상태였어요.
네, 그건 운이 안 좋았어요. 제가 막 여기까지 온 건 긴 여정을 끝마친 터라. 특히 날씨가 제 기분을 망쳐서 나중에는 제 행동들에 대해서 크게 미안함을 느꼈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꿀꿀한 날씨는 못 견디거든요. 그 다음에 당신의 용접실에서 당신의 어머니인 클로리아와 대화를 가졌습니다. 어머니의 말에 따르면 당신이 그녀의 심기를 좀 거스르긴 했지만 그게 특별한 일은 아니라고 하더군요. 당신의 어머니가 여동생에 대한 주제를 꺼냈을 때 당신이 별로 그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여동생 건강에 대해서 듣는데 질렸어.
살면서 계속 동생이 병에 대해서 들어왔어요. 이제 좀 질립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좀 무신경한 사람인 것 같긴 하군요. 당신 서재에 있는 당신의 아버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대화가 약간 과격해졌다고 하는데요. 당연히 그랬죠. 아버지는 좀 짜증나는 사람이거든요.
아버지는 꽉 막힌 분이세요. 종종 저희 대화는 거기에 기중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게 당신이 감정적으로 나온 이유가 될 수도 있겠군요. 던셸로 돌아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들었습니다. 당신이 여동생이 정신병원에 들어가면 다시 돌아오겠다고 말하던데요.
네, 그녀의 건강을 위해서라면 당연하죠.
전 진심으로 그녀에게 있어서 최선을 생각한 겁니다. 그녀는 치료를 받아야 해요.
당연히 맞을지를 모르죠, 브루스 씨. 하지만 당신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체적 폭력으로 당신을 위협했다고 하더군요. 아버지께서 오해하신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말한 것을 아버지가 오해하신 것 같군요. 전 제가 신체적 폭력으로 위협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논쟁 중에 잘못된 방향으로 생각하기 쉬운 법이니까요. 이제 집사와의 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죠.
이 원래 이렇게 이 신문 원래 안 길거든? 얼마나 개같이 울었으면 <laughs> 할 말이 많아, 씨.
당신이 조지와 어머니의 최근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조지는 어머니를 굉장히 걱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듣자 하니 저희 어머니는 여동생을 병을 감당하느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감당하실 수 있는 한계까지 내몰리신 것 같았어요.
흥미롭네요. 저녁을 드시기 전에 여동생과 이야기를 나누셨습니까? 아니요.
그렇죠. 죽은 사람인데 굳이 할 필요가 있습니까? 아니요. 저녁 때까지 제니퍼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그럼 저녁 식사 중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제가 보기로는 집사와 관계된 다툼이 있었다던데 듣자 하니 당신이 그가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고 했다더군요. 우리 가족은 항상 고용인들을 나쁘게 대합니다.
누군가 나서서 고용인들에 대해서 말해야 합니다. 우리 가족은 그들을 먼지처럼 대한다고요.
멋진 행동이군요, 브루스 씨.
아니, 아까는 무신경하게 했으면서 이번에는 또 신경 쓰는 척하고, 씨발.
조사하니 당신 아버지가 잠깐 노하셨던 때대요. 제 행동이 아버지 심기를 걸으신.
제 생각에 제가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아버지를 화나게 하려고 했거든요.
알겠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당신이 그 사실을 인정했으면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여동생의
위치를 물어보는 거예요? 네. 어디? 아까,
네, 당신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1층이 아버지 방이지. 1층.
여기 서재. 서재, 서재.
저는 서재에 있었습니다.
안 돼, 생각해보니까.
예, 아버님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이 집에 대한 초동 수사를 끝마친 상태입니다. 조사 중에 저희는 당신 어머니의 일기장 페이지들을 발견했습니다.
자,
어머님께서 여동생의 병을 감당하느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 같더군요. 어떤 부분에서 동생의 죽음을 기도하는 것 같기도 했어요. 혹시 충격을 받으셨나요? 할 말이 없.
할 말이 없네요.
범행에 사용된 도구가 흥미롭던데요. 독은 하녀가 준비한 케이크 위에 뿌려져 있었습니다. 물론 이게 자살이라면 동생분이 모든 일을 스스로 했을 수도 있습니다. 전부 흥미롭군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죠, 브루스 씨.
자, 지금부터 판결 납니다. 과연, 네.
판결이냐? 당신이 오늘 저녁에 한 행동 중 몇 가지는 좀 이상했지만 특별히 의심을 일으킬 만한 건 찾지 못했습니다.
오, 여기까지 좋습니다, 지금.
하녀에 대해서 약간 흥미가 일지만 그녀가 사건에 관계된 사람일지 모르겠네요. 아니 몰라 병신아. 하녀의 방에서 일기장이 발견됐고 하녀가 준비한 케이크에 독약이 타져 있으면 그 밤이 당연히 개지. 병신 새끼가. 이 새끼 탐정 맞냐?
오.
어머니를 둘러싼 증거들도 한번 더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당장 가셔도 좋습니다.
오.
하지만 마을을 떠나지는 마십시오. 어쩌면 추가 조사에 소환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러면 성공한 거 아니에요. 유산을 상속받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엔딩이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 어머니와 다시 한번 얘기해볼 필요가 있겠군요.
자, 엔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근데 위치는, 네, 저는 차에 있네요, 지금. 수사관이 나에 대해 의심을 품었지만 나는 논의할 여지를 남겨두지 않았다. 대신 어머니가 처음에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었지만 그녀를 체포하기엔 충분한 증거가 없었다. 일단 내가 살인 혐의를 쓰는 건 피한 것 같다. 하지만 나는 그들이 다른 사람을 의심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를 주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에게 의심을 품었다. 몇 년 후 나는 신문에서 그의 부고를 보고 놀랐다. 그의 부동산과 재산들을 믿을 만한 단체에 기부했다는 사실은 그 이상으로 충격적이었다. 나는 이 더러운 일을 저지르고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과거의 악마가 나를 찾아오는 길고 긴 밤에서 나를 위로하는 것은 이제 없었다.
뭐야.
한마디로 범인이 확실히 체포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버지는 저를 의심했고요. 결국은 아버지는 유산을 단체에 넣었죠. 한마디로 저는
그래. 아버지의 유산을 믿으면 안 돼.
<laughs> 그렇게 좋게 끝나는 겁니까?
여동생을 죽인 걸로 만족하자.
아니, 그건 살인만 저지르고 돈도 못 얻은 거잖아.
걔 좀 뭔가 띠꺼웠어.
<laughs>